이 아래 피망이 겁나 많이 익었습니다. 제가 수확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이 피망이 좀 이 마트에서 파는 피망이랑 많이 틀린데 예쁘게 생겼네요. 잠깐 이렇게 해서 이거 안 씻어서 먹어도 되거든요. 아이고, 하나 떨어졌다. 두 개만, 아유, 알짜배기 하나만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지저분하다. 씻어서 먹어야 되겠다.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닦아서. 야채, 몸에 좋은 야채예요. 피망, 아, 피망이 아니라 파프리카. 잘못 얘기했다. 아, 등허리에 모기 물린다. 아, 모기 따라오지 마. 자, 얼마나 잘 익었는지. 아, 등허리 모기, 아, 모기 붙었어. 모기가 많네. 자, 잘 익었는지 한번 볼게요. 파프리카. 아유, 뭐야. 허. 지금 속 안에 파프리카 좀, 이 파프리카가 이게 장마가 너무 심해서 그런가 물이 찼네요. 그리고 겉껍데기가, 알맹이가 이게 껍데기가 두꺼워야 되는데 껍데기가 종이 같아요. 종이. 거름을 안 줘서 그래. 맛도 없고 맛이 더럽게 없네요. 속 안에 씨앗이 들었는데 아, 눈물이 나네요. 이게 눈물 나는 파프리카라고. 와, 왜 이러냐. 이 벌레 잠을, 아, 냄새가 장난 아니야. 아, 안 되겠다. 썩었네, 썩었어. 제때제때 먹어야 돼.